안녕하세요, 김현경입니다. 오늘은 세 수 중 가장 큰 수를 찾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onStart 블럭과 forever 블럭을 드래그해 제거시켜줍니다. 그 후에 input에 들어가 onButtonAPressed 블럭을 드래그해주고 세 개의 의미의 숫자가 들어갈 변수를 만들어줍니다. 첫 번째 숫자 변수 이름을 수원, 그리고 Math에 들어가 이렇게 설정시켜줍니다. 만약에 영부터 구까지라고 설정시키고 일을 더하면 일부터 십까지라는 숫자가 랜덤으로 나오는데 십이라는 숫자는 두, 가, 두 글자 숫자이기 때문에 나오는 시간이 오래 걸려 팔로 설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엔 두 번째 변수 이름을 수이라고 설정시켜 놓고 얘와 똑같이 설정해 줍니다. 세 번째는 수삼 마찬가지로 똑같이 설정해 줍니다. 그 후에 숫자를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려야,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show number 수원을 하고 오 초를 기다려줍니다. 그 다음엔 수이를 보여주고 오 초를 기다려주고 수 쓰리를 보여주고 오 초를 기다려줍니다. 그 후에 제일 큰 값을 찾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영어로 max라는 단어를 출력해줍니다. 다시 오 초 기다려주고 일단 수 원이 큰지 수 투가 큰지 수 쓰리가 큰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걸 찾기 위해서 로직에 들어가 if else 문을 드래그 해줍니다. 그 후 블럭, 이 블럭을 드래그 시켜서 우선 수 원이 수 투보다 크다면 이 안에 다시 if else 문을 끌어당겨줍니다. 수 원이 수 투보다 크다면 한 번 더 수 쓰리보다 큰지 물은 다음에 수 원이 수 쓰리보다도 크다면 show number 수 원을 출력해줍니다. 만약에 수, 수 쓰리가 크다면 여기 수 쓰리를 출력해줍니다. 이와 똑같이 만약에 저 위에서 수 투가 크다면 수 투를 출력시켜주고 아니라면 수 쓰리를 출력시켜줍니다. 프로그램은 이렇게 끝이 났고 옆에서 실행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A 버튼을 누르면 칠, 구, 구가 제일 큰 걸로 나왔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삼, 구.
역시 구가 제일 큰 숫자로 나왔습니다. 프로그램은 여기서 마치겠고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카페로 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